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재활상담학과 졸업한 이름은 송선희입니다. 지금은 행동치료사로 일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냥 뭐 덤덤했는데 주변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되게 좋은 에피소드 같은 느낌이 들고 또 장원급제했다고 어머니께서 용돈 많이 주셨어요. <laughs> 네, 재활상담사는 장애를 가진 분들이 사회생활이라든지 직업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직업이고요. 장점은 무엇인지 알아보기도 하고 어려운 점은 무엇인지, 사례관리, 사후의 배치 이런 것들까지 해서 전반적인 영역을 다 지원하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제 세 아이 키우는 엄마이기도 한데요. 그 아이들이 자폐성 장애로 진단을 받아서 이제 여러 가지 치료를 해오던 중에 행동치료라는 거를 알게 됐고, 또 미국의 좋은 회사랑 연결이 돼서 온라인 상담을 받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예요. 이거 행동치료를 더 공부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겼고, 마침 또 이제 대구사이버대학교 행동치료학과가 있어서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. 재활상담학과의 커리큘럼 그 자체가 그냥 시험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냥 수업 중에 중요하다고 했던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냥 반영돼서 그대로 나오니까 시험 준비는 학과 공부하면서 대부분 이루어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합격률이 높아서 너무 걱정하면서 준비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조금만 하시면은, 아니 조금 많이 하시면은 붙을 수 있는데, 근데 이 시험은 기출문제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그거 중심으로 공부하시면 돼요. 차에서 대기하는 시간 같은 때 보려고 차에다도 몇 개 갖다 놓고, 잘 때 조금 보고 자려고 놓고, 이렇게 해가지고 매일 보기는 봤어요, 모든 과목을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주초에 공부했던 거는 주말 가면 다 잊혀질 거라서 그거를 추천드리고, 또 대사대 공부하시는 분들 특징이 아무래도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신다든지 시간적인 여유가 좀 제한적이신 분들이기 때문에 셀프로 녹음을 좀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문제를 뭐뭐 한 것은 이라고 녹음을 하고 한 5초 정도 뒤에 답을 얘기를 하는 거죠. 보는 공부가 아니라 듣는 공부로 약간 전환을 해서 보조하시면 좋지 않을까. 저 같은 상황에서 공부 시작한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 공부도 시간, 노력, 에너지가 들어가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아이한테 도움이 되려고 공부 시작은 했는데 시간을 많이 뺏긴다라는 느낌을 갖거든요. 그래서 회의감이 들 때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조금 힘든 점이 있었는데, 결과적으로는 아이 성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끝까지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
좋았던 점은 아마 대부분 비슷할 것 같은데 이게 정말 자기 주도적으로 할 수 있다. 수업을 뭐 듣는 장소나 시간이나 그 계획대로 진행할 수 있다라는 그 온라인 공부의 장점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, 어려웠던 거라기보다는 아쉬웠던 거는 제가 이제 개인적인 뭐 이유 때문에 오프라인 활동에는 참여를 많이 못했어요. 재활상담학과 4학년, 그것도 2학기 때 한번 오프라인 모임을 참가를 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평가 도구 소개해 주시고 평가하는 방법도 배우고 이러면서 오프라인 모임에 참여를 많이 못했던 거, 그런 거는 되게 아쉽더라고요. 이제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참여해서 실제적인 것들을 배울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다. 네. 저는 그래도 뭔가 시작할 때는 어디로 갈지 어디까지 가야 될지 목표가 분명한 게 중간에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이 될 것 같다. 설사 중간에 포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냥 그 도전 그 자체로 굉장히 존중받을 만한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고, 또 대사대가 커리큘럼도 좋고 굉장히 인정받는 학교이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지 않고 도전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요. 저희 아이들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열심히 치료를 하고 직장 생활하고 이런 거에 도움이 될 수 있게 행동치료가 지원을 해주는 그런 쪽으로 조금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. 대구사이버대학교 화이팅!